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영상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아름다운 스페인에 와서 이 멋진 르노 오스트랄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스트랄의 페이스리프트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자동차 제조사가 페이스리프트를 할 때는 보통 몇 가지 외관상의 변화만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새로운 르노 오스트랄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야기할 것이 정말 많기 때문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정적인 walkaround와 첫인상 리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계속 지켜봐 주세요. 별도의 영상에서 직접 차량을 운전해보고 주행 느낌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또한 언제나처럼 차량을 며칠 더 오래 시승할 수 있게 되면 시승기, 연비 테스트, 그리고 전체 리뷰 등도 곧 선보일 예정입니다. 우선 기쁘게도 저는 여기 두 가지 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총 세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에볼루션, 테크노, 그리고 최상위 trim인 에스프리 알파인이며 두 가지 powertrain으로도 제공됩니다. 이 차량은 1.2리터 가솔린 엔진 직렬 3기통과 두 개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약 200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또한 자동 변속기, multi-mode 자동 변속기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full hybrid 버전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옵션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예를 들어 프랑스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다음에 말씀드릴 이 powertrain이 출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mild hybrid 버전인데 이 버전은 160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지만 CVT 자동 변속기이며 소형 발전기 역할을 하는 전기 모터와 1.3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이 결합됩니다. 그래서 이번 mild hybrid에서는 4기통 엔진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술적인 데이터입니다. 영상이 진행되면서 추가적인 정보도 조금씩 더 알려드릴 예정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이볼루션, 테크노, 에스프릿 알파인 세 가지 버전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그레이 컬러의 테크노 버전이 있고 제 뒤쪽 반대편에는 이 아름다운 화이트 무광 색상의 에스프릿 알파인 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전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르노는 예전부터 몇 가지 무광 컬러를 제공해왔고 여기 이 오스트랄에서도 그런 컬러 중 일부를 볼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정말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도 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느 버전부터 시작해 볼까요? 가장 저렴한 버전이기 때문에 테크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쉽게도요. 여기 있는 두 차량 모두 동일한 powertrain, 동일한 full hybrid 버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을 보면 이전 버전보다 많이 개선되었고 르노가 라팔이나 심비오즈 같은 모델에도 적용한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도입했습니다. 저는 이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전면과 후면이 완전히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라팔과 같은 플랫폼인 CMF-CD 위에 만들어졌습니다. 르노에서 최고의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외관 디자인에 대해 말하자면 전면부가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휠도 적용되었습니다. 차 측면에는 큰 변화는 없지만 확실히 새로운 모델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가보면 후면 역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고 테일라이트도 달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테일라이트는 라팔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과 훨씬 더 비슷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추가 트렁크인데 그렇게 부를 수 있다면요. 이 트렁크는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으며 여기 테크노 버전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18인치부터 시작해서 20인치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에는 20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것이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또한 저쪽에도 20인치 휠이 있지만 디자인이 약간 다르고, 제가 눈여겨본 점은 르노가 라팔과 이 새로운 오스트랄 모두에서 휠 디자인을 꽤 아름답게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는 테크노 트림이 적용되어 있고 테크노 인테리어에서는 시트 디자인이 다릅니다. 실내의 시트가 변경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이 부분은 직물, 일종의 직물 소재로 되어 있고 르노의 설명에 따르면 이 테크노 버전의 시트에 사용된 소재의 98%가 재활용 소재라고 합니다. 제가 직접 앉아보면서 느낀 점은 시트가 꽤 편안하고 착좌감이 정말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르노의 삼각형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트가 더 밝아졌고 또 한 가지, 두 가지 버전 모두에 추가된 점은 여기 테크노뿐만 아니라 에스프리 알파인에서도 측면 지지대가 조금 더 커져서 몸을 더 잘 잡아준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제 관점에서는 시트가 확실히 다르고 훨씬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또한 전동식 조절 시트와 알루미늄 페달도 이 테크노 버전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을 다 설명하지는 않겠지만 어차피 앞으로 이 차를 다시 다룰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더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크린들, 멀티미디어, 디지털 스크린, 구글이 내장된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있고 이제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부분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빠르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좋은 점은 여전히 르노만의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스크린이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콕핏도 시야가 매우 좋습니다. 저는 이 스티어링 휠과 그 크기, 모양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위아래가 평평하고 그립감도 훌륭하며 동일하게 재활용 소재와 가죽이 스티어링 휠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변경하거나 여기서 멀티센스로 여러 설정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에코, 스포츠, personal, comfort 등 여러 모드가 있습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화면이 보기 싫다면 화면을 customize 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view도 볼 수 있고 예를 들어 속도와 출력 정보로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앞으로 가보면 구글 맵을 사용하는 지도를 볼 수 있는데 이게 정말 훌륭합니다. 정말 엄청 빠릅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멀티미디어 시스템 중에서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그리고 아마 아시겠지만 르노는 구글과 협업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최고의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제 영상에서 정말 여러 번 말했지만 여기서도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멀티미디어의 하드웨어는 정말 빠르고 정말 훌륭하며 작동도 아주 아주 잘 됩니다.
보시다시피 관심 지점을 정말 빠르게 검색할 수 있고 목적지를 설정하면 차량이 정말 정말 빠르게 로딩됩니다. 이 점이 바로 제가 르노에서 정말 정말 높이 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면 항상 그렇듯이 몇 가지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전화, 그리고 여기에는 앱도 있습니다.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제 여기에서 많은 앱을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로그인하면 차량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정말 많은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를 받는 대로 이 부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차량에서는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customize로 들어가면 주행 모드를 바꿀 때마다 색상도 함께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꽤 멋집니다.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면 그런 부분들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엔진 반응이나 스티어링 조작감도 설정할 수 있고 멋진 점은 4컨트롤 기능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4컨트롤 어드밴스가 무엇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건 좀 더 이전처럼 단순한 4컨트롤이 아닙니다. 이제는 4컨트롤 어드밴스라고 불리는데 이는 이전보다 좀 더 발전되고 좀 더 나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뒷바퀴도 최대 5도까지 회전한다는 것입니다. 시속 50km 이하로 주행할 때는 최대 5도까지, 그리고 50km를 넘으면 최대 1도까지 평행하게 회전해서 좀 더 나은 조종성을 제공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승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탑승 시의 생활에 대해 다른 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전기 시스템에 대해 말씀드리면 여기서 에너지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흐르는지 보여주는 멋진 그래픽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차에는 가솔린 엔진 하나와 두 개의 전기 모터가 탑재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차량을 구동하는 메인 전기 모터이고 다른 하나는 시스템을 보조하는 스타터 제너레이터 역할을 하며 물론 2kWh 용량의 배터리도 있습니다. 차를 주행할 수 있게 해주는 메인 전기 모터는 70마력, 130마력, 그리고 작은 전기 모터는 25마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정도면 꽤 괜찮은 성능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차를 실제로 운전할 때 이 부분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하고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에는 시트 설정, 공기질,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는 이전보다 더 많은 안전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여기 A-필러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얼굴을 인식하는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거나 눈을 너무 자주 깜빡이거나 졸음이 올 것 같을 때 차량이 경고를 해줍니다. 이런 기능은 차량에 꽤 새롭게 추가된 부분입니다. 또한 이 기능도 차량에 탑재된 여러 안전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기능을 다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물론 그 기능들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이내믹 섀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량의 위치나 바퀴의 각도를 보여줍니다. 여기에는 차량의 주요 설정들이 있습니다. 물론 차량의 모든 설정들도 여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공조 시스템과 기타 기능을 위한 물리 버튼이 있다는 것입니다.
USB-C 포트 2개와 12V 포트, 그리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저는 아이슬란드 센터 콘솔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무선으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원하는 대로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아주 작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꺼내면 아래에 또 다른 아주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실용적입니다. 이 차는 정말 정말 실용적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트도 개선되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측면 지지대가 제가 자동차에서 본 것 중 가장 큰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전동 조절 시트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르노에서 말하길 실내의 방음 성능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외부 소음이 전혀 들리지 않고 모든 고무 부품과 소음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들이 말하는 내용입니다. 방음 성능을 개선했고 서스펜션과 댐핑도 개선했으며 승차감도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변속기는 확실히 새로운 소프트웨어가 적용되어서 기어 변속이 훨씬 더 부드럽고 쾌적해졌습니다. 그리고 엔진에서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 차단도 개선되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시승 영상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여기 왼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안전 기능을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정말 멋져 보여요. 테크노 트림에서는 이 회색빛 컬러를 볼 수 있는데 여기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대시보드에는 부드러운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영역에는 주변광이 있습니다. 문 전체를 가로지르는 ambient light의 색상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글러브 박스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꽤 큰 글러브 박스가 열립니다. 네, 그리고 이게 바로 이 차량입니다. 몇 가지 설정과 정보가 프랑스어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송풍구도 있습니다. 차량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이 부분을 보세요. 차량의 연비는 4.8리터입니다. 이 급에서는 정말 효율적이에요. CO2 배출량은 109, 0에서 100km까지 8.4초가 걸립니다. 그리고 80에서 120km까지 5.6초 만에 도달한다는 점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3기통 1.2리터 엔진에 70마력의 전기 모터, 2kWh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풀 하이브리드 치고는 꽤 큰 편이에요. 총 출력은 200마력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중요하죠. LED 헤드램프 있는데 곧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USB-C 포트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 있는 거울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윗부분에 아주 얇은 테두리가 있거든요. 그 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LED 조명이 달린 화장용 거울도 있습니다. 보기에 솔직히 만져보는 모든 것이 고급스럽고 기분이 좋습니다. 또한 LED 조명, 안경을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원한다면 뒷좌석 승객을 볼 수 있는 거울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panoramic glass roof도 있는데 닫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커튼을 얼마나 닫을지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차 안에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게 싫다면 원하는 만큼 닫거나 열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는 걸 깜빡한 게 있는데 바로 steering wheel 뒤에 페달이 있어서 회생제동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바로 저기 아래쪽에서 회생제동이 더 강해지거나 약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곧 이야기하겠습니다. 기어 레버는 이제 steering wheel 뒤에 위치해 있고 여기서 드라이브, reverse, parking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정말 훌륭하네요. Steering wheel 뒤에 위치한 이 자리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도 수동으로 위, 아래, 앞으로, 뒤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이 부분도 꽤 멋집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라이트를 켜보고 싶어요. 안개등도요. 안개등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왜 안 되겠어요? 방향지시등도요. 그리고 지금 뒷부분으로 가보면 네, 뒷부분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저것이 바로 라팔과 매우 비슷한 새로운 디자인의 taillight입니다. 약간 다르긴 하지만 밤에는 훨씬 더 멋지게 보일 거예요. 이것들도 순차적으로 켜집니다. 불빛이 옆으로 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멋져 보여요. 이전 버전보다 훨씬 더 세련됐습니다. 정말 큰 개선이에요. 일반적인 페이스리프트와는 다릅니다. 저는 이게 단순한 페이스리프트 그 이상이라고 느껴집니다. 위쪽에는 black glossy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Black tinting window와 정말 잘 어울리고 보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뒤쪽에는 와이퍼와 열선이 들어간 창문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브레이크 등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어스트럴이라는 글씨가 있고 번호판 쪽에는 LED 조명이 들어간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옆쪽에는 크롬이 들어가 있는데 이스프릿 알파인 모델에는 black gloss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이 테크노 모델에는 창문 윗부분을 가로지르는 크롬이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이 크롬이 휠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정말 멋져 보여요. 실제보다 조금 더 커 보이기도 하고 20인치 휠이 차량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뒤쪽에는 일반 브레이크 디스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앞쪽에는 통풍 브레이크 디스크가 장착되어 있어서 크기도 조금 더 큽니다. 왜냐하면 앞쪽에 제동력이 더 강해야 하기 때문이죠. 또한 보스 버전에서 제가 눈치챈 점은 바퀴 주변에 검은색 유광 마감이 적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퀴 주변, 휠 아치 등 전체적으로 이 검은색 유광 마감이 차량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단순히 보기만 좋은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차량의 도장을 보호해줍니다. 만약 긁힌다면 아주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은 LED입니다. 카메라의 경우 이 버전에는 360도 카메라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버전에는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전에서 제가 또 눈여겨본 점은 사이드 mirror cap에 일종의 carbon fiber 효과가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carbon fiber는 아니지만 carbon fiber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 범퍼 lip 아래쪽에서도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Trim이 정말 멋지고 굉장히 강렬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범퍼 lip이 약간 바깥쪽으로 나와 있어서 옆에서 보면 차가 좀 더 스포티하고 공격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정말 멋져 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면부는 여기서 보시다시피 완전히 바뀌었고 라팔과 동일한 디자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주행등이 있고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이 주간주행등이 방향지시등으로 바뀝니다. 아래쪽에는 훨씬 더 멋지고 약간 더 높은 위치에 LED adaptive vision이 있습니다. 옵션으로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제공되지만 기본 사양으로도 adaptive LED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유일한 차이점은 매트릭스 타입의 경우 반대 차선의 차량을 피해서 빛을 조절할 수 있고 상향등을 켰을 때 더 넓은 시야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외관이 멋집니다. 매끈한 디자인이에요. 아주 잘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릴이 새롭게 디자인되었는데 전체 그릴이 르노 로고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처음 멀리서 봤을 때는 이 부분에 그릴과 에어 intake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유일한 에어 intake는 바로 여기 공기가 라디에이터로 직접 들어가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 안쪽을 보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물론 하단에는 active cooling 시스템이 있습니다. 보시면 플라스틱으로 된 clapper가 있어서 닫혔다 열렸다 하면서 공기가 그쪽으로 들어가 다양한 부위를 식혀줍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로고 뒤에는 모든 안전 기능을 위한 레이더가 들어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그리고 그 밖에 모든 안전 기능들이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후면에 6개의 주차 센서, 전면에도 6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안개등이 있는데 이것도 LED입니다. 그리고 테크노 trim의 후면 범퍼에는 이런 카본 fiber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건 가짜 카본 fiber예요. 전에는 본 적이 없었어요. 차에서 이렇게 본 건 처음인데 보기에는 괜찮네요. 확실히 멋져 보입니다. 그리고 E-Tech 하이브리드 배지가 있어서 이걸 보면 완전 하이브리드 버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엔진룸도 보고 싶으시죠? 당연히 보고 싶으실 거예요. 그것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다음 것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사이드 미러에도 사각지대 경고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러가 꽤 커서 시야 확보가 아주 좋아요. 네, 그리고 도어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기 품질이 정말 좋고 부드러운 소재가 사용됐어요. 여기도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하지만 잠깐 멈추겠습니다. 제가 시작한 걸 마무리하고 곧 다시 돌아올게요. 여기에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비교적 넉넉해요. 버튼들은 이전 버전과 거의 동일합니다. 하지만 여기 부분이 부드럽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좋네요. 4 컨트롤, F4 컨트롤, 이 옵션이 있으면 뒷바퀴도 회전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속 50km 이상에서는 1도 정도 평행하게 회전하고 50km 이하에서는 반대 방향으로 회전해서 회전 반경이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보통 회전 반경은 11.2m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이 4 컨트롤이 있으면 10.1m로 훨씬 더 좋아집니다. 차를 훨씬 더 잘 돌릴 수 있어요. 좋네요. 이제 여기에는 큰 입구가 있습니다. 뒷좌석 쪽의 품질을 보면 윗부분에는 플라스틱이 사용됐어요. 여기에는 가죽이 있습니다. 여기도 가죽이고 부드러운 소재의 도어 포켓에는 꽤 넓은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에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참고로 뒷좌석은 이렇게 생겼어요. 꽤 멋지고 꽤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panoramic glass roof가 있는데 지붕 전체에 걸쳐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시트들은 다시 한번 테크노 버전의 시트입니다. 여기에는 armrest와 cup holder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점은 USB에서 USB-C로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또 하나 있고 여기에는 송풍구도 있다는 겁니다. 앞좌석 뒤에도 부드러운 소재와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문을 닫아 볼게요.
여기에는 손잡이용 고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공간인데 제 키가 173cm인데도 머리 위로 손가락 5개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다리 쪽도 공간이 충분하고 사실 제 기준으로는 좌석을 더 앞으로 당겨야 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173cm인 저한테는 공간이 정말 넉넉합니다. 게다가 시트가 꽤 푹신하다고 느껴져요. 정말 푹신푹신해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보세요. 예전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졌어요. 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가운데로 들어가 보면 변속기 터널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다리를 모으고 앉을 수도 있어서 정말 좋아요. 무릎 공간도 넉넉합니다. 머리 위 공간은 좀 적어서 세 손가락 정도지만 손을 거의 다 뻗을 수 있어요. 손을 거의 다 뻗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꽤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세 명이 여기 앉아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뒷좌석은 팔걸이 때문에 약간 더 딱딱하긴 하지만 괜찮아요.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도 여전히 부드러워요. 이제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점이 있는데 이 차가 정말 실용적이고 그리고 모듈식이라는 거예요. 여기 ISOFIX가 두 개 있다는 점을 제외하면요. 앞좌석에도 ISOFIX가 있는지 확인하는 걸 깜빡했네요. 그리고 전에 그걸 못 봤어요. 아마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모듈식이라 벤치를 조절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앞으로 16cm 더 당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당기면 트렁크에 다양한 물건을 실을 수 있도록 16cm의 추가 공간이 생깁니다. 또한 이 등받이 각도를 25도, 26도, 27도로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정말 정말 유용해요. 하지만 그걸 보여드리려면 두 손이 다 필요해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걸 완전히 앞으로 당기면 여기 이렇게 추가로 구멍이 생깁니다. 어쨌든 그리고 이렇게 각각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게요. 아무튼 차를 직접 만져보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 전부 설명해 드릴게요. 방음이 개선되었고 서스펜션도 개선되었으며 엔진과 변속기의 소프트웨어도 더 좋아지고 더 부드러워지고 더 쾌적해졌으며 반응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또한 문을 닫을 때 나는 소리도 개선되었다고 하는데 적어도 뒷좌석 쪽은 확실히 소리가 더 좋아졌어요. 앞쪽도 좋긴 한데 큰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뒷좌석 쪽은 확실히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도 저는 이 검은색 유광 마감과 이 연장된 이 요소가 확장된 디자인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요. 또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 앞쪽을 보시면 이중 유리가 없어요. 뒷좌석 쪽도 어떤 버전에도 이중 유리가 없습니다. 테크노에는 이중 유리가 없지만 에스프리 알파인에는 앞쪽에 이중 유리가 있다는 걸 지금 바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그쪽으로 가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 흰색인데 색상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무광 흰색이에요. 정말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저는 자동차의 무광 컬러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르노가 그 파란색도 있었죠. 라팔이 처음 출시됐을 때 그 파란색 기억나시나요? 정말 멋졌어요. 그리고 이 무광 흰색도 정말 멋지고 정말 눈에 띄는 색상이에요.
그리고 흰색에서는 자동차의 라인이나 형태, 그리고 오늘처럼 햇빛이 강하게 비칠 때 빛을 반사하는 모습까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전면부를 보세요. 흰색과 검정색의 조합이 정말 눈에 띄고 정말 멋져요. 와, 저는 흰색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저라면은 분명히 이 검정과 흰색 조합을 선택할 것 같아요. 어쨌든 다시 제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리고 손잡이조차도 이 무광 흰색, 약간 진주빛 무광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 앞쪽을 보면 창문이 이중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세 겹으로 되어 있어서 이 버전은 제가 이 차를 운전해 볼 수 있길 바라는데 방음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뒷좌석에는 일반 단일 유리가 사용되었지만 에스프릿 알파인 버전의 뒷좌석에는 앞쪽에 이중 유리가 적용되어 있어서 방음이 더욱 향상됩니다. 도어의 기본적인 소리 품질은 비슷하지만 여기에는 알칸타라가 사용되었고 이쪽에는 같은 종류의 가죽이 사용되었으며 시트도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차이를 좀 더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동일한 측면 지지대가 있지만 형태는 다릅니다. 측면 지지대는 같지만 이 가운데 부분은 접근 방식과 소재가 다릅니다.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가죽이 사용되었고 이 부분에는 알칸타라가 적용되어 있으며 물론 이스프리트 알파인의 A 로고가 있습니다. 헤드레스트에도 알칸타라가 사용되었고 디자인도 약간씩 다릅니다. 또한 안전벨트도 꽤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볼륨이 어디 있죠? 라디오를 잠깐 꺼볼게요. 페달도 꽤 다릅니다. 카펫에도 이스프리트 알파인 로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지금 이 두 차량의 차이점을 보니 테크노도 전혀 나쁘지 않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겠네요. 이 차량은 사륜 조향, 즉 뒷바퀴 조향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는 솔직히 다른 걸 보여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머지는 전부 다르기 때문이죠. 다른 점이 없는 것은 바로 이 대시보드의 알칸타라 소재입니다. 맞죠? 그래서 그 외에는 같은 엔진, 같은 시스템, 같은 안전 기능이기 때문에 그 설정들을 다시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안전 기능을 위한 레이더도 동일합니다. 이 차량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지금 막 봤어요. 네, 이건 다르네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꽤 괜찮네요. 정확히 앞유리에 완벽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모든 것이 동일해 보입니다. 그래서 모든 설정을 하나하나 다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하만카돈 스피커도 있네요. 이건 에스프리 알파인에서 추가 옵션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뒷좌석도 ambient light는 거의 동일해 보이고 도어의 품질도 기본적으로, 그리고 시트는 다릅니다. 하지만 네, 두 차량 모두 품질이 마음에 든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테크노 모델도 두 차량 간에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해요. 가격 차이가 정확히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이제 뒤쪽으로 가보면 확실히 새로운 르노 로고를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테일라이트가 흰색 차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요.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정말 매력적으로 보여요.
그리고 네, 다시 한번 테크노 모델의 범퍼에는 일종의 carbon fiber 느낌의 가짜 효과가 있었죠. 여기에는 블랙 매트 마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LED 안개등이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보여드리지 않았죠. 트렁크에는 자동 lift gate가 적용되어 있는데 작동이 꽤 부드럽네요. 이 점이 마음에 들어요. 위쪽에는 닫는 버튼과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게 트렁크인데 용량은 555리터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완전히 접으면 최대 1 760리터 아니면 1 763리터까지 늘어납니다. 제가 잘 기억한다면요, 트렁크에는 이런 보호 커버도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플라스틱 마감이 되어 있어요. Flat floor는 아니지만 2, 3cm 정도 단차가 있습니다. 그래도 꽤 괜찮아요. 여기에는 12V 포트도 있고 벤치를 접을 수 있는 손잡이도 있어서 편리합니다. 60, 40 분할로 접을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다양한 물건을 넣을 수 있는 추가 수납 공간이 있지만 혹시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면 스페어 타이어를 위한 공간은 아닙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꽤 좋아 보여요. 저는 이 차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밤에 어두울 때 보면 이 부분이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정말 멋지게 보입니다. 여기는 연료 탱크 도어가 있는데 만져보면 꽤 고급스럽고 길이도 꽤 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Easy Fuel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건 예상하지 못했어요. 와, 이거 멋진데요. 그래서 연료 캡을 따로 열어서 손이 더러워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연료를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거 정말 꽤 괜찮네요. 그리고 이 부분은 테크노 trim에서는 크롬이었는데 여기에는 유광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광 블랙과 함께한 roof 디자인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roof bar와 라디오 안테나도 차량과 정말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집니다. 심지어 뒤쪽에서도 블랙 컬러와 창문 그리고 차량의 도장 색상이 정말 멋지게 조화를 이룹니다. 그리고 물론 양쪽에 이스프릿 알파인 로고가 있어서 어떤 버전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휠도 다릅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헤드램프가 다릅니다. 전면 하단 부분도 꽤 다른데 플라스틱 매트가 있고 전면 카메라도 이 차량에는 있지만 다른 차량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카메라가 있어서 360도 카메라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좋아요. 어디 있지? 차량 메뉴로 들어가서 360도 카메라로 갑니다. 이건 저 차에는 없는 추가 옵션입니다. 문을 닫으면 차량 주변이 어떻게 보이는지 볼 수 있습니다. 360도로 들어가면 차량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와, 진짜 멋져요. 네, 정말 유용하네요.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하만 카돈 스피커도 디자인이 다릅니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훨씬 더 비싸 보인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그 외에는 설정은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보닛 아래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차를 좀 더 오래 시승할 때까지 이 영상이 유용한 정보를 드렸길 바랍니다. 앞쪽에는 자동 lift gate가 있습니다. 여기가 엔진룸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황색으로 보이는 모든 부분과 이 영역은 전기 모터와 고전압 시스템을 위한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1.2리터 3기통 가솔린 엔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두 개의 전기 모터가 있는데 하나는 70마력, 다른 하나는 25마력으로 발전기 역할을 합니다. 와이퍼 워셔액과 배터리, 그리고 퓨즈 박스가 저쪽에 있습니다. 네, 이게 전부입니다. 이 부분의 방음과 소재도 많이 개선했다고 하네요. 참고로 4컨트롤 옵션이 있으면 차량은 후면에 multi-link 서스펜션, 전면에는 독립식 맥퍼슨 서스펜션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4컨트롤이 없는 모델을 선택하면 제가 알기로는 후면에 다른 서스펜션, 즉 강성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새로운 르노 오스트랄의 첫인상, 첫 번째 살펴보기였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이긴 하지만 거의 새로운 차, 사실상 완전히 새 차에 가깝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여기서 유용한 정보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차들 중 하나로 진행하는 시승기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정말 흥미로울 테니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가족용 SUV를 찾고 계시다면 연비도 꽤 좋은 훌륭한 패밀리 SUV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풀 하이브리드 중 어떤 버전을 선택하겠냐고 묻는다면 저는 무조건 풀 하이브리드를 선택할 거예요. 연비가 약 4.8리터 정도로 꽤 좋기 때문입니다. 또한 도심에서는 기본적으로 80%까지 전기 모드로 주행할 수 있어서 정말 중요하죠. 아무튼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구독도 잊지 마세요. 항상 안전하시고 곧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